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흥부와 놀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있지만 흥부와 놀부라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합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는 부자인 놀부와 가난한 흥부라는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놀부는 부자였지만 인색하고 탐욕스러웠고, 흥부는 가난하지만 대접하고 나누는 마음이 넘쳤습니다. 어느 날 흥부는 죽기 전에 놀부에게 들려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흥부는 놀부에게 자신이 마지막으로 보물을 발견했다는 비밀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보물이 자신의 농장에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놀부는 탐욕에 사로잡혀 그 보물을 향해 흥부의 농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아무런 보물도 없었습니다. 흥부가 마지막까지 말한 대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흥부는 놀부에게 자신의 재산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결국 흥부는 죽게 되었고, 놀부는 그의 인색함과 탐욕에 대한 후회와 양심의 가책을 받았습니다. 흥부의 죽음 이후에도 그의 대접하고 나누는 마음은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며 행복한 기운을 퍼뜨렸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흥부와 놀부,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간의 가치와 탐욕, 나눔의 중요성에 대한 교훈을 전달합니다. 욕심이 가득한 탐욕과는 달리 대접하고 나누는 마음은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